여러 개의 이미지를 놓고 작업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오픈 상자를 열었는데요. 공삼 다시 일에서 사 번까지 이미지를 가져오려고 합니다. 이렇게 연속되어 있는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 Shift 키를 누르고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처음 선택한 부분과 마지막 선택한 부분 사이가 전부가 다 선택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열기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선택된 이미지들이 순서대로 열리게 되는데요. 만약에 같은 상황에서 여러분이 한 칸 띄어져 있는 다른 이미지들을 선택을 하는 경우는 Shift 키가 아니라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선택을 해야지 띄엄띄엄 여러 개의 이미지를 다중 선택하고 그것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지금은 삼 다시 일 번에서 사 번까지만 가져올 것이므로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. 열기를 눌러서 이미지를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선택된 이미지들이 지금 탭에 배치가 되었는데요. 각각의 이미지를 선택하고 작업을 하다가 또 다른 탭을 선택하고 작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이미지를 동시에 작업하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탭 형식으로 열려 있는 게 불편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창으로 뜯어놓고 여기 작업하다가 여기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도 작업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이 어레인지라는 명령을 활용을 하면 굳이 그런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윈도우스의 어레인지 가보시면 네 개의 탭이 꺼내져 있으므로 먼저 four up을 한번 보시면 예, 네 개의 이미지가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가 되고 잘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클릭해서 이렇게 활성화가 된 부분을 작업을 하시고 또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또 작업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. 네 개의 탭이 열려져 있더라도 여러분이 선택한 이 어레인지 명령에 따라서 이 세 개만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고요. 네 개가 열렸으므로 하나는 이 탭 형식으로 이제 숨겨져 있겠죠. 나머지 두 개는 하나씩 독립적으로 창이 배치가 돼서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호라이즌 같은 경우에는 이 수평 방향으로 이 세 개의 이미지가 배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Tile all vertically는 어, 예를 들어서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 이렇게 창이 있을 때는 그것들을 모두 다 이렇게 세로로 배치한다거나 모두 다 가로로 배치한다거나 하는 것을 어, 수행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일단 four up으로 다시 돌려놓고요.